마태복음 이십일 장 십팔 절로 이십이 절 말씀을 교독합니다. 이른 아침에 성으로 들어오실 때에 시장하신지라. 길가에서 한 무화과 나무를 보시고 그리로 가사 잎사귀밖에 아무것도 얻지 못하시고 나무에게 이르시되 이제부터 영원토록 네게 열매가 맺지 못하리라 하시니 무화과 나무가 곧 마른지라. 제자들이 보고 이상히 여겨 가로되 무화과 나무가 어찌하여 곧 말랐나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만일 너희가 믿음이 있고 의심치 아니하면 이 무화과 나무에게 된 이런 일만 할 뿐 아니라 이 산더러 들려 바다에 던지우라 해도 될 것이요. 다 같이 시작. 너희가 기도할 때 무엇이든지 믿고 구하는 것은 다 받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오늘 설교 제목은 성경 말씀대로 믿고 구하는 것은, 그 다음에 무엇입니까? 그 다음은 무엇입니까? 다 받으리라. 이는 주님이 저와 여러분에게 하신 말씀입니다. 오늘 밤에 여러분들이 챙겨온 것이 있죠. 물병도 챙겨오신 분이 있고 또 두툼한 옷을 챙겨 입고 오신 분도 있는데, 우리가 반드시 기도하러 나올 때 잊지 말아야 될, 챙겨야 될 것이 있습니다. 그게 무엇일까요? 주님의 말씀, 주님의 약속하신 말씀. 다른 것은 몰라도 내가 오늘 왜 기도해야 되지? 내가 기도하면 응답이 있을까? 누구의 약속을 가지고 나와야 됩니까? 주님의 약속, 하나님의 약속이 있는 기도에 하나님의 응답이 있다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이렇게 정해놓은 시간에 함께 기도하는 것이 대단히 우리에게 중요한 이유가 있습니다. 혹시 이곳에 뭐 오지 못하신 분들은 아마 유튜브를 통해서 또 모니터를 통해서 함께 이 시간을 기억하고 기도할 것입니다. 이렇게 우리가 정해놓은 시간, 새벽에도 우리가 정해진 시간이 있죠. 기도하는 시간. 그 기도하는 시간에 우리가 함께 기도하는 이유가 있어요. 성경에도 육체의 연습은 어, 내세 금세에 유익이 있고, 그러나 경건은 금세와 내세 약속 있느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다시 말하면 우리 경건의 훈련, 경건의 연습, 그리고 경건한 우리의 신앙생활은요, 자기 영혼에 금세에도 내세에도 영원히 여러분의 유익이 있다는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 기도하는 거예요. 그런데 기도를 많이 할지라도 우리가 응답이 없다면 어떨까요? 아마 시간이 지난 후에는 그 사람의 기도는 사라질 겁니다. 포기하고 낙심하고 낙마하고, 아유, 기도해도 소용없어. 내가 그렇게 금요기도에 열심히 나가서 기도했는데 응답이 없어. 그러면 마음에 한 일 년 정도 하고 낙심이 될 거예요. 그러나 오늘 수십 년 동안 여러분들이 이 자리에 나오신 걸 보니까 응답 받았어요? 못 받았어요? 야, 이 응답 받으신 분들이 나오는 거예요. 기도해보고 응답 없으면요, 다 포기합니다. 안 합니다. 근데 오늘 주님이 무화과 나무에 대한 이야기를 하시는 거예요. 그 무화과 나무하고 나하고 무슨 상관이 있을까라고 생각하지만, 그 무화과 나무하고 오늘 예수님과 함께 있는 제자들하고 무슨 관계가 있을까 하는데, 성경에 이유 없는 기록은 없잖아요. 이유 없는 사건 없어요. 예수님이 예루살렘 성에 들어가실 때에 무화과 나무를 바라보신 거예요. 근데 때마침 예수님 무척 시장하셨어요. 배가 고프셨어요. 무화과 생각이 나신 거죠. 딱 나무를 보니까, 아, 나무 잎이 무성한 거 보니까 열매가 있겠지. 무화과 나무는 잎과 열매가 동시에 같이 생겨납니다. 잎이 무성할 정도면 반드시 거기에는 그 안에 열매가 있거든요. 예수님이 그걸 모르시겠어요? 물론 그 잎만 무성한 무화과 나무에 열매 없다는 것도 아마 예수님이 깜빡 속으신 게 아니라 아마 그 사실도 알고 계셨을 것 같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무화과 나무에 대한 이야기를 하실 때 무언가 그 제자들에게, 이 사건을 바라보는 저와 여러분에게 반드시 기억해야 될 일을 말씀하신 거죠. 그게 무엇일까요? 바로 이스라엘을 빗대어 하신 말씀, 오늘 영적 이스라엘, 영적 바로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하신 말씀입니다. 잎이 무성하면 당연히 열매가 있어야 되는데, 이 당시에 이 무화과 나무에 열매가 있는 시기는 아니에요. 열매가 있어야 될 시기도 아닙니다. 그러나 오늘 중요한 교훈을 우리 주님이 주시려고 그 무화과 나무 이야기를 하신 거예요. 무화과 잎이 무성하면 열매가 있어야 되는데 열매가 없는 것을 보니까 아, 이제는 이 나무는 더 이상 아, 쓸 일이 없겠구나. 더 이상 아, 효력이 없겠구나. 그래서 그 나무가 그 나무를 향해서 예수님이 말씀합니다. 영원토록 너에게서 열매를 먹을 자가 없을 것이다. 하니 그 다음날 아침에 그곳을 지나다 보니까 아, 나무가 뿌리로부터 다 마른 것을 보게 됩니다. 깜짝 놀라죠. 어, 야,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지? 그때 주님이 이렇게 말씀하는 거예요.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만일 너희가 믿음이 있고 의심치 아니하면 이 무화과 나무에게 된 이런 일만 할 뿐 아니라 이 산더러 들려 바다에 던지우라 하여도 될 것이요. 그렇습니다. 오늘 이 나무에게 내가 말한 것이 그대로 이루어진 것을 너희가 보았지. 그렇다면 이렇게 예수님의 말씀이 그대로 이루어진다는 사실을 내가 믿으면 이 나무에게 이루어진 이 일처럼 예수님의 말씀이 이루어진 것처럼 너희에게도 동일한 그런 일들이 이루어질 것이다 라고 저와 여러분에게 말씀합니다. 여러분, 이 말씀을 믿으십니까? 그렇습니다. 예수님 입에서 나온 말씀은 그가 축복의 말씀도 그대로 이루어집니다. 예수님 입에서 나온 그 말씀이 저주하신 말씀이라도 그대로 이루어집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의 믿음의 근거가 어디에 있습니까? 바로 날 구원하신 예수님의 말씀, 예수님이 가지고 오신 하나님 아버지의 말씀, 하나님의 말씀에 우리 신앙의 근거를 두고 우린 믿음 생활을 하는 겁니다. 우리가 이 밤에 나와서 기도할지라도 만일에 내 믿음에 하나님의 약속이 없다면, 하나님 말씀이 없다면 그것은요, 그냥 내 생각대로 기도하다 가는 걸 거예요. 그런데 안심하세요. 여러분이 하나님 말씀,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 약속으로, 내게 주신 약속으로 믿고 의지하신다면 오늘 밤에 반드시 응답이 있다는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이거 믿고 기도하는 거예요. 그래서 때가 오래 지나 이제는 잎이 무성해서 반드시 응답의 열매가 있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는 삶의 열매가 있어야 될진데 그게 아무것도 없고 경건의 모양은 있지만 경건의 능력이 없는 사람, 디모데후서 삼 장에 보니까 이런 사람에게서 내가 돌아서라. 그렇습니다. 오늘 교회 안에도 경건의 모양만 있고 경건의 능력이 없다면 이 무슨 소용이 있겠느냐. 다시 말하면 그 당시에 대제사장, 서기관, 바리새인, 이스라엘 최고의 그런 신앙 지도자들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모여서 하나님께 제사 지내는 것, 하나님께 절기를 지키는 것으로 만족하고 그들은 살았어요. 이 당시에 예수님 유월절 시기에 이 말씀을 하셨는데 그 당시에 예루살렘에 모여든 사람들이 약 이백만 명 정도가 모였을 거라고 그렇게 추정합니다. 절기 지키려고, 유월절을 지키려고 세계 각지에서 흩어진 사람들이 다 예루살렘으로 왔어요. 아, 우리가 볼 때는 어마어마합니다. 어마어마한 신앙입니다. 우리가 볼 때는 너무너무 훌륭한 신앙이에요. 그런데 하나님이 그 마음의 중심을 보니까 양을 드리는 것, 염소를 드리는 것으로 그들은 다 끝났다는 거예요. 아, 내 할 일 다 했다. 일 년치 감사했고, 어, 내 십 년치 감사드렸고, 아, 이제 내 할 도리를 다 했다. 하나님 보시는 것은 바로 대제사장의 그 마음의 중심을 보니까 거기에는 하나님이 안 계셔요. 거기에는 하나님의 약속이 없어요. 거기에는 믿음이 없어요. 이런 자들에게서 내가 돌아서라. 이런 자는 이 무화과나무처럼 말라버릴 것이다. 이 말씀을 하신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칠십 년, 이, 어, 약 한 사십 년이 지난 거죠. 이 말씀을 하시고 약 사십 년 지난 후에 에이디 칠십 년에 바로 예루살렘 성전이 무너지고 예루살렘이 로마의 침공으로 완전히 쑥대밭이 됩니다. 무화과 나무가 말라버린 것처럼 신앙의 본거지, 바로 신앙의 고향 같은 그들의 예루살렘 성전이 무너지고 예루살렘이 망했어요. 주님의 그 약속의 말씀은 그대로 이루어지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 어, 여기서 믿고 구하는 것은 이라고 할 때 믿고 구한다는 것이 그냥 내 생각대로 믿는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여기서 이렇게 말씀하죠. 믿음이 있고 의심치 아니하면, 믿는다는 것은 의심하지 않는다는 걸 말합니다. 의심하지 않는다는 것은 내 말을 의심한다는 말이 아니고 예수님의 그 말씀을 의심하지 아니하면, 의심한다는 그 말의 의미 안에는 바로 자기의 주관적인 생각대로 판단하고 마음이 쪼개진 것, 마음이 나누어진 것, 마음이 분리된 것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말씀을 자기의 주관적 생각으로 판단하고 하나님의 말씀과 분리된 사람, 그건 의심하는 사람이라는 거예요. 그 의심하는 사람의 결과는 무엇일까요? 그 야고보서 일 장 육 절 칠 절에 이렇게 말씀, 오직 믿음으로 구하고 조금도 의심하지 말라. 의심하는 자는 마치 바람에 밀려 요동하는 바다 물결 같으니 이런 사람은 무엇이든지 주께 얻기를 생각지 말라라고 말씀합니다. 아, 이건 기도하는 사람에게 소망 가지지 말라는 말일까요? 그게 아니고 절대 기도하는 사람은 응답 받아야 된다 하는 그런 심정으로 말씀하는 거죠. 그러니까 의심하라, 의심하지 말라. 오직 믿음으로 구하고 의심하지 말라. 믿음은 의심하지 않는 거다라고 하는 겁니다. 의심, 종종 우리에게 들어오는 의심을 떨쳐내야 된다는 겁니다. 의심하는 마음 떨쳐내야 되는 거예요. 의심하는 생각 떨쳐내야 되는 거예요. 뭘 믿어야 됩니까? 주님 내게 약속하신 말씀. 너희가 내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내게 구하면 내가 시행할 것이다. 거듭 요한복음 십삼 장 십사 장 십삼 절 십사 절에 말씀하는 그 기도응답의 약속의 말씀, 우리 믿고 기도하죠. 믿고 기도하는 겁니다. 오늘 성경에 이렇게 의심하지 않고 믿는 사람들의 이야기가 구약 성경에서부터 신약 성경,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나와 있는 거예요. 의심하지 않고 믿, 믿고 기도하는 사람들의 결과가 무엇일까요? 우리 믿음의 사람 그러면 언뜻 생각할 때 모세, 아, 굉장하죠. 그가 출애굽하여 <clears throat> 광야에 들어오기까지는 어마어마한 장애물이 있어요. 출애굽하여 하나님 약속을 가졌죠. 말씀을 가지고 출애굽을 합니다. 출애굽하는 것도 어마어마한 믿음이죠. 근데 출애굽했는데 제일 먼저 암초를 만나죠. 장애물을 만나죠. 그게 무엇입니까? 홍해바다예요. 요즘 뭐 홍해바다 막 전쟁 일어나죠. 그 홍해바다 앞에서 모세는 무슨 생각을 했을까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다 여기가 우리의 무덤인가라고 생각할 때에 모세는, 단 한 사람 모세는 아니다. 하나님이 이 바다에 길을 내어 주실 것이다.
그가 지팡이를 잡고 손을 드니까 진짜 모세 앞에, 이스라엘 앞에, 이스라엘 앞에 홍해바다가 갈라지는 모세의 이적이, 홍해바다의 이적이 그 눈앞에서 펼쳐집니다. 아, 어마어마한 이적이죠. 어. 여러분, 또 여호수아를 기억하십니까? 여호수아, 믿음의 사람이죠. 그 이름처럼 하나님 우리를 구원하신다. 그 이름처럼 그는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여 전쟁에 나갑니다. 그는 하나님 말씀하지 않으면 전쟁하지 않아요. 하나님이 승리의 약속을 주실 때 전쟁에 나갑니다. 시간이 없어요. 전쟁을 치르기에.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호수아와 함께 전쟁을 치르는 그때에 여호수아가 안타까운 마음으로 하늘을 향해서 외치는 거예요. 태양아, 기브온 위에 멈춰라! 달아, 아얄론 골짜기에 머물러라! 라고 그가 명령합니다. 놀라운 일이 일어나요. 어떻게 되었을까요? 태양이 멈추고 달이 아얄론 골짜기, 아얄론 골짜기에 머물렀더라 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말도 안 되는 이야기. 아니, 하나님이 어떻게 사람의 목소리를 듣고 그대로 이루어 주신다는 말인가? 말도 안 되는 그 사건이 성경에 나옵니다. 해가 멈추고 달이 멈춰요. 사람의 목소리를 들으신 하나님이 그 일을 행하셨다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것뿐입니까? 아, 여러분, 야고보서 일 장 십칠 절, 어, 오 장 십칠 절 십팔 절에 보면 그 엘리야의 기도에 대해서 나옵니다. 엘리야는 우리와 성정이 같은 사람이로되, 우리와 같이 정욕을 가진 사람이로되 그가 비 오지 않기를 간절히 기도하니까 삼 년 육 개월 동안 이스라엘 땅에 비가 아니오고, 그가 다시 기도하니까, 비 오기를 기도하니까 삼 년 육 개월 동안 비 오지 않는 그 땅에 하늘이 비를 내려주고 땅이 그 열매를 내었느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이 어마어마한 이적이 우리, 우리와 똑같은, 우리, 우리하고 뭐 차이가 난 특별한 사람이 아니고 우리와 똑같은 엘리야란 사람이 하나님께 응답받은 사건이라는 거예요.
그가 갈멜산 꼭대기에서 바알과 아세라 선지자들과 기도할 그 대결할 때 하나님 그 제단 불에 하늘에서 불이 내려옵니다. 하늘에서 불이 내리고 하늘에서 큰 비가 내리고, 뭐 이거 말도 안 되는 이야기가 성경에 나옵니다. 왜? 믿음으로 기도하니까. 믿음으로 하나님 의심하지 않고 믿음으로 하나님께 간구하니까 그런 일이 일어나더라는 겁니다. 그 비가 그냥 내린 게 아니었어요. 성경에 자세히 보니까 <clears throat> 열왕기상에 보면 그가 한 번만 기도한 게 아니더라고요. 그가 산 꼭대기에 올라가서 자기 가랭이에 머리를 쳐박고 기도합니다. 너무너무 간절히 기도합니다. 그리고 자기 종에게 이야기합니다. 야, 너 저 서편 하늘, 지중해 서편 하늘에 어떤 징조가 있는지 봐라, 가봐라. 하늘, 지중해 하늘을 쳐다보죠. 아무것도 없어요. 또 기도합니다. 또 봐라. 아무것도 없어요. 또 기도합니다. 그리하기를 일곱 번, 마지막 일곱 번째 그 종이 와서 이야기하기를, 아, 선생님, 지금 저 서쪽 하늘에 손바닥만한 작은 구름이 예, 떠올랐습니다. 아, 그래, 됐어. 기도를 멈춥니다. 그리고 왕에게 나아가서 이야기하기를, 왕이시여, 내가 큰 빗소리를 들었습니다. 여러분, 이거 거짓말이면 큰일 나는 거죠. 죽음이에요. 진짜 들었다는 게 못 들었다는 거예요? 들었다는 겁니다. 그는 이 손바닥만한 구름을 진짜 빗소리로 들었다는 거예요. 그 얘기는 빗소리로 들렸다는 겁니다. 여러분, 여러분 삶에 손바닥만한 구름이 있을 때 무시하지 말고 응답의 구름으로 큰 빗소리를 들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그냥 지나칠 때가 있어요. 그러나 간절히 기도하는 사람에게는요, 손바닥만한 구름이 진짜 빗소리로 들려옵니다. 그럴 때가 많죠. 모든 환경을 주시하게 되죠. 기도하는 사람은 조금이라도 환자를 위해 기도할 조금이라도 나아진 걸 볼 때 빗소리를 듣습니다. 치료되는 빗소리를 듣고 건강의 빗소리를 듣습니다. 환경이 변화되는 빗소리를 듣습니다. 그게 믿음이라는 겁니다. 그게 믿음이라는 거예요. 오늘 신약교회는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기도하는 사람에게 어떤 일이 일어나고 있을까요?
어떤 그 아이의 불행을 가진 아버지가 예수님께 나옵니다. 할 수 있거든 내 아이를 좀 고쳐주세요. 간질병으로 쓰러지고 또 쓰러지고 물속에 불속에 막 뛰어들어갑니다. 정신없죠. 어, 기먹고 벙어리 된 자녀예요. 그때 예수님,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할 일이 없느니라. 그리고 그 아이에게 이 벙어리 되고 기먹은 귀신아, 이 아이에게서 나오라니 큰 소리로 귀신이 그 아이에게서 나가더라라고 성경은 말씀합니다. 보이지도 않, 보이지도, 눈에 보이지도 않는 귀신, 그 영적 존재가 그 아이 속에 들어왔다가 떠나가는 것, 무엇으로? 믿음으로, 믿음으로, 믿음으로 되어진 일이라는 겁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축사는 누가 발명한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권세와 능력입니다. 오늘 믿음이 없는 사람은 아무리 쫓아도 안 되죠. 쫓아도 또 반복되죠. 그러나 오늘 진짜 믿음을 가지고, 예수님의 믿음을 가지고, 예수님의 권세를 가지고, 예수님의 능력을 가지고 귀신을 쫓아낸다면 여러분 해결됩니다. 할렐루야. 이와 같이 오늘 예수님은 우리에게 말씀하는 거예요. 능치 못할 일이 있겠느냐. 제가 위로받는 예수님의 기도가 있어요. 여러분, 오늘 밤에 몇 번째 기도하는 겁니까? 지금 똑같은 기도를 오늘 열 번 하고 있습니까? 어느 때는 매번 이제 똑같은 우리 중보기도 뭐, <clears throat> 뭐 교회를 위한 기도하다 보면 아유, 매주마다 똑같은 기도, 매주마다 똑같은 기도, 어, 어찌 보면 식상하고 형식적으로 지나갈 수 있을지도 몰라요. 근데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 가운데 정말 믿음으로 함께 기도하는 사람이 있다면 응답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응답이 있죠. 있어야 정상입니다. 예수님이 겟세마네 동산에 기도하실 때 몇 번 기도했을까요? 보니까 세 번째 동일한 말씀으로 기도하시더라라고 마태복음 이십육 장이 말씀합니다. 동일한 말씀으로 기도하시더라. 그러면 예수님의 기도가 응답되었을까요? 안 됐을까요? 응답이 안 됐어요. 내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예수님의 소원은 응답이 안 되고 아버지 하나님의 아버지의 소원이 이루어졌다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렇죠. 예수님이 세 번 기도하셨으니까 우리는 삼십 번, 삼백 번, 삼천 번 기도하면 어떻습니까? 약속이 있고 내가 그 약속의 말씀을 믿고 기도한다면 하나님은 우리 가운데 역사해 주실 겁니다. 주께서 함께 역사하사 따르는 표적으로 말씀을 확실히 증거하시니라. 여러분, 구약에 해가 멈추고 달이 멈추고 하는 것보다 더 놀라운 이적이 있어요. 저는요, 처음 신앙생활 할 때부터 그 말씀 믿었어요. 주 예수를 믿으라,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와, 세상에 해가 멈추는 것보다 더 소중한 것은 내 집이, 내 가족이 구원받는 거예요. 천지가 창조되는 것보다 더 기쁘고 감사한 것은 나는 내 집이, 내 자녀들이 구원받는 거예요. 근데 놀라운 것은 내가 예수를 믿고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 보니 그 다음에는 어, 내 집, 내 가족들이 구원을 받습니다. 성령을 받으라는 주님의 약속의 말씀, 구하라 성령을 주시리라 하는 주의 약속의 말씀이 있죠. 그 약속의 말씀을 기도하니까 또 이런 성령을 받는 역사는 오늘 방금 간증하잖아요. 아, 교회학교 청소년부 아, 기도하고 수련회 갔는데 전도돼 가지고 온 학생이 성령을 받았더라. 천지가 개벽하는 응답이에요. 해가 멈추고 달이 멈추는 것과 비교할 수 없을 만큼 큰 응답이 그 사람에게 이루어진 겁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죄 사함 받고 구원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성령 받은 것, 진짜 천지 창조되고 태양이 멈추고 큰 비가 내리고 땅이 흔들리는 것보다 더 놀라운 하나님의 이적의 응답을 우리가 받았습니다. 할렐루야. 나는 응답 못 받았다. 여러분 실망하지, 낙심하지 마세요. 받은 것 생각하시고 받을 것 생각하세요. 오늘 밤에 기도하실 때 여러분 정말 주님이 함께 내 말이 이룰 줄 믿고 이룰 줄 믿고, 성경에 보면 예레미야 일 장 십 절 내가 내 말을 지켜 그대로 이루리라 라고 하나님이 말씀합니다. 주님 말씀은 주님이 이루시겠다는 거예요. 내가 하는 게 아니에요. 우리가 하는 게 아니에요. 주님이 하시겠다는 겁니다. 내가 믿고 행동하면, 내가 믿고 실천하면, 믿고 나가면 그렇게 된다는 겁니다. 우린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라고 하면서도 등불이 뒤에 오면 되겠습니까? 앞에 가 있어야지. 앞에 가 있어야지. 주님 말씀을 믿으면, 주님 말씀을 붙들고 주님 말씀이 등불이란 걸 믿고 앞을 보고 가야죠. 앞에 모시고 가야죠. 앞에 의지하고 가야죠. 뒤에 달아놓으면 안 되는 거예요. 주의 말씀을 뒤에 달아놓으니까 안 보이는 거예요. 내가 내 마음대로 먼저 행동하니까 안 되는 거예요. 기도하고 주의 말씀 의지하고 여러분 나아갈 때 여러분 여리고성도 무너지고 해가 멈추는 것처럼 달이 멈추는 것처럼 그런 놀라운 이전에 경험치 못한 그런 환경의 변화, 우리 신앙생활의 변화, 내 가정의 변화, 우리 교회의 변화가 놀랍게 일어나게 될 것입니다. 할렐루야. 기도합시다. 이 시간 우리 기도하실 때 여러분 정말 놀라운 그런 역사가 일어날 수 있도록 하나님, 나와 내 가정 위에 하나님의 크신 능력의 역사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예수여, 우리 세 번 부르고 간절한 마음으로 우리 기도합시다. 예수여, 예수여.